하지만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나, 너, 나는 명상하고 있다, 너는 명상하고 있다라는 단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와 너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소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용하지만 영구적인 자아는 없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 가지 수준의 진리가 있습니다. 한 가지 진리 수준은 팔리어로 사무티 사차 에스에이엠유티아이 세커라고 불리며 이는 통념적 진리를 의미합니다. 또 다른 진리 수준은 파라마타 사차 피에이알에이엠에이티티에이치에이 에스에이씨씨에이치에이라고 불리며 궁극적 진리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궁극적 진리의 관점에서 보면 남자도 없고 여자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경찰이 간음을 저지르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남자도 없고 여자도 없다면 어떻게 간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주어지지 않은 것을 가져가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훔칠 수 있을까요? 누가 훔칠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두 가지 현실의 층, 두 가지 진리의 층이 있으며 둘 다 그 자체의 수준에서 유효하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명상할 때 처음에는 제가 명상하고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집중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마음이 고요해지고 집중되어 매우 맑아지면 그 나는 사라집니다. 그것은 단지 나 없이 관찰하는 인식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마크 앱스타인 마크 앱스틴 박사가 쓴 책이 있는데 그 책의 제목은 생각하는 자 없는 생각, 명상하는 자 없는 명상 Thoughts Without a Thinker, Meditation Without a Meditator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자면 뉴턴의 이론에 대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모두 뉴턴의 이론을 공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뉴턴의 이론에서는 특정 행성이 특정 위치에 있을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다른 위치에 있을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백 년 후에 해가 일식이나 달이 월식을 겪을 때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산할 수 있습니다. 뉴턴 역학에 따르면 당신은 큰 물체, 물리적으로 매우 큰 물체와 함께 작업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원자 입자를 연구할 때는 그 이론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 다른 진리의 층입니다. 당신은 특정 입자가 특정 위치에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만 말할 수 있습니다. 가능성만을 말할 수 있습니다. 결코 확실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두 가지 진리의 층, 두 가지 현실의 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 다 그 자체의 수준에서 유효합니다. 그러므로 돌을 던지면 어디로 떨어질지 알 수 있습니다. 뉴턴 역학에 따라 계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돌의 원자 속으로 들어가면 아무것도 확실히 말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위빠사나를 수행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사라지고 현상, 생각, 감정, 정신 상태만 남습니다. 그래서 늦어지고 있습니다. 질의응답, 질문 법사님, 마지막 질문이 있을까요? 법사님, 네, 마지막 질문이요.
저는 이해합니다. 네, 늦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전히 여기에 앉아 토론하고 싶어 하셔서 매우 기쁩니다. 밤새도록 이 토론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은 하루 종일 매우 열심히 일했고 쉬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임무와 책임을 돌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오늘 밤 법문 토론을 이제 팔리어 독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먼저 독송하겠습니다. 이마야 담마누 담마 파디파디야 보담 부자야미아이 마이어 D H A M M A N U D H A M M A P A D I P A D I Y A H B O D H A M P U J Y A M I 이마야 담마누 담마 파디파디야 담마 부자야미아이 마이어 D H A M M A N U D H A M M A P A D I P A D I Y A H D H A M M A P U J A Y A M I 이마야 담마누 담마 파디파디야 상간 부자야미아이 마이어 D H A M M A N U D H A M M A P A D I P A D I Y A H S A N G H A M P U J A Y A M I.